Global Atomy. What's in sight?
중고 승합차를 사무실 삼아 시작된 애터미는 2016년 8월 현재까지 총 7개국의 해외 현지 법인을 오픈하였고 앞으로도 많은 나라에 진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글로벌 애터미 7년, 그 발자취와 현재, 그리고 곧 찾아올 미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 글로벌 애터미 보고서, 지금 시작합니다. 2009년 애터미는 대한민국이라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격전지에 등장, 놀라운 발전을 보이며 2015년엔 국내 시장 점유율 2위를 기록하는 눈부신 성장세를 보여왔습니다. 자국의 매출 성장뿐 아니라 매년 새로운 해외 법인의 오픈과 함께 해외 법인의 매출도 꾸준히 상승하여 2015년 해외 법인의 매출은 약 1,000억으로 전체 매출에서 약 15%, 꾸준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애터미 전체 매출에서 해외 매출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회원수 역시 증가하고 있고 해외 법인의 누적 회원수가 56만 명에 달하여 매출 상승과 함께 해외에서도 많은 직급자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외 법인의 성장세에 힘입어 수출 4,600만 불을 달성하는 성과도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지표로 알 수 있는 해외 법인의 성장은 앞으로의 발전을 기대하게 합니다. 2015년 전 세계 직접 판매 시장의 규모는 약 203조 원. 세계적으로 직판 시장의 규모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주, 유럽, 아시아 태평양 모든 지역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보이는 가운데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증가량이 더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 지역의 경제 발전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개발도상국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시아 지역에 해당하는 중국은 3년 평균 22.5%의 성장률을 보이며 얼마 되지 않아 세계 최고의 시장 규모를 갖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아직 1%대의 시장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유통망이 활성화되지 않았고 경제활동이 활발하지 않은 점을 이유로 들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각국의 경제 수준이 개발도상국으로 부상하게 된다면 10억이 넘는 인구와 함께 시너지를 발휘하여 직판 시장의 블루오션이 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전 세계 직판 시장의 약 17%를 차지하고 많은 경제 선진국이 분포해 있는 유럽, 독일, 프랑스, 영국 등 큰 시장이 애터미의 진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품군별 판매량을 보면 건강기능식품이 전체 매출의 34%, 화장품과 퍼스널 케어 제품군이 32%를 차지하여 전체의 67%를 차지하고 있는데, 애터미의 주력 제품인 화장품과 건강기능식품만으로도 글로벌 시장에 맞는 타겟팅이 가능하고 제품력 면에서도 현지 판매 중인 제품에 충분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전 세계 시장에 자리 잡을 정의로운 보상 플랜과 함께 전략이자 제품 철학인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애터미는 이미 글로벌 시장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오픈한 국가들의 시장은 상당한 규모로 아직 현지 법인에서의 매출 성장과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여 적극적인 지원과 해당 국가에 맞는 맞춤 전략으로 애터미를 제대로 알리고 모든 법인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수 있도록 힘쓸 예정입니다. 오픈을 준비 중인 국가들 역시 시장성과 성장 가능성 등의 많은 지표들에서 볼 수 있듯 성공적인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샐 틈 없는 준비로 원활한 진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국내 위주의 매출 점유율은 결국엔 이렇게 바뀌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글로벌 시장이 애터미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글로벌 애터미는 전 세계 220여 개국의 나라 중 아직 7개의 나라에만 진출한 상황이고 전체 시장의 규모로 봤을 때 아주 작은 성과를 달성했을 뿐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직접 판매 시장에만 그치지 않고 진정한 글로벌 유통의 허브를 향해 달리는 애터미는 이제 겨우 한 걸음을 내딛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발을 내디딜 때 그때의 설레임, 설레임이 가득한 마음으로 애터미는 이제 글로벌 시장의 문을 여는 중입니다.